아, 오늘은 칠월 사일 미국의 독립기념일입니다. 아, 아마 이스트리버 쪽에서 이- 오늘 불꽃놀이 행사를 하거든요. 매년 번갈아 가면서 허슨강에서 한번 했다가 이제 이스트리버에서 했다가 근데 오늘은 이스트리버에서 한다 그래서 브루클린 브릿지 쪽이 가장 큰 명소라고 해요. 거기에 가장 큰 불꽃놀이들이 많이 이제 준비되어 있고요. 저희 집 쪽 부근이라 가보고 싶은데 어, 갈 건데 어, 아, 저 남단 브루클린 브릿지 쪽은 아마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고 그냥 저는 저희 집 쪽에 이제 가볼 생각입니다. 이스트리버까지 뭐 저희 한 두 개 avenue만 걸어가면 되거든요. 뭐 이렇게 멀지 않아요. 그래서 보통은 해가 지기 전에 운동을 하러 나가는데 오늘은 밥을 먹고 해가 지고 이제 나갈 생각입니다. 그쪽까지 걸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멀지 않으니까 걸어가 봐야죠. 네. 그래서 어, fourth of July라고 보통 부르는 독립기념일 분위기 어떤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트럼프 대통령은 그 워싱턴 디씨의 이제 백악관에서 네, 장병들 가족들을 이제 불러놓고 성대하게 어, 이제 오비비, 오비비비에이라고 하죠. 그래서 One Big Beautiful Bill Act라고 <clears throat> 하나의 거대하고 어, 아름다운 법안 서명식을 거행하면서 엄청나게 공치사를 했어요. 하여튼 저렇게 자기 피알을 잘하는 인물은 아마 역사상 드물 겁니다. 어, 그래서 뭐 역사상 가장 대단한 예, 세금 면제를 해줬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미국 이제 유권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데 엄청나게 공을 들였습니다. 근데 이에 대한 뭐 비판도 많아요. 뭐 로빈후드 법이다. 근데 로빈후드는 보통 약자한테 이제 부자들의 돈을 털어서 주는 그런 의적이잖아요. 근데 이건 반대다. 그래서 약자들의 돈을 털어서 지금 부자들한테 주는 역 로빈후드다. 이렇게 비판하는 언론들도 있습니다. 뭐 실제로 메디케이드나 사회적 약자들한테 쓰여야 될 예산이 이번에 잘리게 되고요. 반면에 뭐 가장 이제 이번에 감세 법안으로 이득을 보는 거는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는 부자들이긴 합니다. 물론 뭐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어 세금 면제가 좀 필요한 부분도 있긴 하겠죠. 근데 세금 감면이 필요한 부분도 있는데 어 이번 건 좀 하여튼 굉장히 규모가 워낙 크니까요. 그래서 미국의 방향이, 정책의 방향성이 확실히 바뀐다는 걸 보여준 게 이번 네, 오비비, 오비비비에이 네, 통과 과정입니다. 그래서 어, 앞으로 어떤 경제적 여파가 있을지 또 뉴욕에서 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